재밌어요? 아, 너무 좋아. 아, 재밌어요? 아, 너무 재밌어요. 아, 이게 가까이서 이렇게 또 단추 푸니까 좀 부끄럽긴 하네요. 확실히 좀 부끄럽긴 하네요. 그죠? 네. 괜찮아요? 이제 끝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사진 하나 찍어요, 우리. 여러분 찍게 해드릴게요. 아, 찍고 있었구나. 맞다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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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찍어야 돼. 안녕.
AI 영화.
갈 거예요. 다 간다. 강아지. 아, 알겠어요. 갈 거예요. 오케이. 아, 또. 갈 거야, 갈 거야. 땀 한번 닦게. 자, 이렇게. 예, 시작.
AI.
아, 내가 잘못 선택한 것 같다. 잘못 선택한 것 같다. 잘못 선택한 것 같은데. 네? 언제 들어도 좋네요. 고맙대. 여기. 어? 고무? 응. 고무. 좀 부끄럽거든요. 아, 저 힘드네 이거. 잘못 선택한 것 같다.
자, 됐죠? 다음 곡 이제 마지막 곡이라고 일단 칭할게요. 마지막 곡이라고 일단 할 거고요. 오. 일단 마지막 곡이라고 일단 할 거고요. 오늘 너무 감사하고 진짜 이제 여름이잖아요.
네.
Let's go.